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왜 노인을 괴롭히며 스스로 정의를 느끼는가? 우리 주변에서 종종 목격되는 기괴한 풍경 바로 조직스토킹. 이상한 시스템의 일부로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노인을 괴롭히는 가해자들의 행동은 마치 비극적인 연극의 주인공처럼 우스꽝스럽습니다. 가해자들은 자신이 정의로운 행위를 하고 있다고 착각하며 집착의 끈을 길게 늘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대체로 비어 있습니다. 부끄러움은 온데간데없고 주변에서 속삭이거나 특히 소음이 심한 공사장이나 도로에서 정의를 외칠 때면 그야말로 웃지 못할 상황이 연출됩니다. 머릿속에 난 찌질한 생각을 찬란하게 표현하며 멀리서 외치기 혹은 배달부로 위장해 지나치며 속삭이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이 그리움을 표현하는 방식처럼 어리석습니다. 너와 나의 관계는 특별해라며 자부심을 느끼는 이들 하지만 그 특별함은 그들이 선택한 방식보다도 더 코믹하게 다가옵니다. 조직 스토킹의 방식은 실로 다양합니다. 가해자들은 택배를 배달하는 집 앞에서 살짝 비웃기까지 합니다. 이들은 사실상 피해자가 아닌 제3자인 택배기사에게 우리 관계는 끝나지 않아 라고 외치며 자신들의 존재 의미를 되새기고 있죠. 그러나 아마도 누구도 그들의 비겁한 행동에 동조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사실 이들은 피해자에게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편안한 일상을 방해하며 묘한 만족감을 느끼는 것일 뿐입니다. 너는 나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해라는 친밀감을 느끼며 괴롭히는 그들의 태도가 우스꽝스러운 이유는 피해자가 그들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비극적이고 희극적인 상황 속에서 가해자는 스스로를 역사적 인물처럼 여기며 나는 정의로운 전사야 라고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행동은 마치 변태적인 사바사바사윈을 연상시킵니다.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음성장비로 피해자를 감시하고 귀찮은 소음 속에 저질스러운 속삭임을 지속적으로 전파하는 것, 정말 잊혀진 낭만의 그림자 같지 않습니까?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